자, 따라잡기 팔 장 의사소통과 정서지원 두 번째 강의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이고요. 중요한 전화를 기다리고 있는데 요양보호사가 통화를 길게 할 경우 상황을 주어지고요. 이러할 때 나전달법으로 옳은 것은, 자, 선생님 나전달법의 핵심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면 일단 상대방의 행동을 비난하거나 지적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부정적인 표현을 써도 안 되고 감정을 폭발적으로 드러내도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가르치려고 들면도 안, 안 되고요. 자, 그렇다면은 상대방의 행동으로 인해서 그로 인한 영향이 있고 그때 나는 이런 감정을 느낀다라는 내 감정 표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요라는 부탁이나 요청이 들어가죠. 자, 그런 것처럼 나전달법은 나의 감정을 정확하게 상대방에게 전달하지만 상대방의 감정도 상하지 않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일 번 볼까요? 전화기 전세 냈어요. 너무 이기적이네요. 이런 것들은 상대방 행동을 지적하거나 비난하는 너전달법과 관련이 있죠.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이건 뭐 질문이고요. 통화는 용건만 간단히 하는 거예요. 이것도 상대방을 가르치려고 드는 것과 가깝습니다. 사 번 보시면 중요한 전화를 받지 못할까봐 상대방의 행동으로 인한 영향이죠. 그리고 걱정이 돼요. 이건 나의 감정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굉장히 자주 나오니까요. 선생님들 별표 치시고, 어, 반드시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삼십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전달법으로 표현할 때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상황이 또 역시나 주어지죠. 함께 홍보물을 배포하기 위해 만나기로 한 동료가 약속 시간에 늦었, 늦었을 경우, 자, 상대방의 행동, 약속 시간이 지켜지지 않으면 그로 인한 영향, 함께 일하는데 지장이 있고 그때 느끼는 나의 감정이죠. 어떤 걸까요? 무슨 일이 생긴 줄 알고 걱정되었습니다. 내 감정이 들어가는 거죠. 앞으로는 약속 시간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부터 늦지 마가 아니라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부탁드릴게요. 라는 조금 더 순화된 표현으로 가는 것이죠. 네, 정답 사 번입니다. 삼십삼 번. 대화에 집중을 하지 않는 동료 요양보호사에게 나전달법으로 의사소통한 경우. 지금 제 얘기를 듣고 계신가요? 상황은 집중을 하지 않는 거예요.
당신은 저와 이야기하고 싶지 않나 보네요. 상대방이 이야기하는데 너무 무례한 거 아닌가요? 이런 것들은 다 상대방을 지적하거나 비난하는 표현들입니다. 많이 바쁘신가 봐요. 제 이야기에 집중해 주세요. 다른 곳을 보고 계시니 상대방의 행동이죠. 제 이야기에 집중하는지 알 수가 없어서 그로 인한 영향이고 답답하네요. 나의 감정입니다. 이게 이제 나전달법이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행동, 그로 인한 영향, 그때 느끼는 나의 감정, 그리고 바램 요청까지 나오는 것이 나전달법이죠. 삼십사 번 다음 중 대상자와 말벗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요양보호사의 주관대로 판단하여 소통한다? 아니죠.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고 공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번 대상자의 삶에 대한 옳고 그름을 판단하면 안 되죠. 삼 번 대상자와 과도한 의존관계를 형성해서도 안 돼요. 오히려 자립심을 키워줘야 돼요. 그렇죠? 내면의 힘을 키워줘야 됩니다. 사 번 요양보호사의 감정대로 대화한다. 오 번 대상자의 신체적, 심리적 특성을 이해한다. 정답은 오 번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 특정한 장애가 있는 대상자인지 없는 대상자인지를 판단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소통 방법을 사용하죠. 삼십오 번 나전달법으로 소통한 것으로 옳은 것은 제가 어르신의 집에 가보니 식탁 위에 밥 먹은 그릇을 그대로 두어 밥풀이 말라붙어 있다. 자, 나전달법입니다. 음. 밥을 드시고 그대로 두시면 안 돼요. 상대방 행동 지적하거나 명령하는 행위. 이 번은 질문하는 거고요. 자, 밥그릇을 그대로 두시면 상대방의 행동이죠. 밥풀이 말라붙어 그로 인한 영향이죠. 설거지하기가 힘들어요. 이게 이제 나의 감정이죠. 정답은 삼 번이고요. 어르신은 저를 힘들게 하고 싶으신가요? 음, 이건 좀 적절하지 않고 설거지를 쉽게 하려면 밥그릇을 싱크대에 담가 두셔야 해요. 이건 단순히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나전달법은 삼 번입니다. 상대방의 행동, 그로 인한 영향, 그때 느끼는 나의 감정, 요청까지. 자, 삼십육 번 나전달법의 주의사항. 일 번 부정적 정서를 강조하나요? 아니죠. 이 번 상대방에게 교훈을 주는데 열중하면 오히려 나의 감정이나 나의 생각이 전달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어요. 틀렸고, 삼 번 감정을 폭발적으로 드러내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사 번 상대방을 평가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지적하거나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그쵸? 나전달법으로 말하고 나서 다시 경청, 수용하는 태도를 취해야 되겠죠. 정답은 오 번이죠.
이 경청과 공감, 수용은 의사소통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내용입니다. 자, 삼십칠 번으로 넘어가셔서 실금을 한 대상자가 젖은 옷을 갈아입는 것을 거부할 때 요양보호사의 나전달법을 활용한 의사소통으로 옳은 것은, 일단 실금을 어, 이제 소변 실수로 해서 옷을 갈아입혀 드려야 돼요. 근데 거부를 하고 계시죠? 음. 정답은 상대방의 행동, 옷을 갈아입는 것을 거부하시면 감기 걸리실까봐 그로 인한 영향이죠. 그때 느끼는 나의 감정 어떻게 된다? 걱정됩니다. 내가 당신이 걱정이 돼요. 내 감정 들어가죠. 사 번이 정답이죠. 삼십팔 번 보시면 다음 중 대상자로 하여금 말할 수 있는 용기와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줄 수 있다. 긍정적인 땡땡은, 적절한 땡땡은 대상자와 요양보호사로 하여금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준대요. 침묵이죠, 침묵. 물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과도한 침묵은 어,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삼십구 번. 다음 중 말벗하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상자의 삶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죠. 이 번. 대상자와 깊은 의존관계 형성하는 것도 적절하지 않죠. 친밀해지면 반말, 대상자를 존중하는 언어 표현을 써야 되고요. 사 번. 대상자의 기분이나 감정에 공감한다. 그렇죠. 사 번이 정답이죠. 오 번. 대상자를 본인의 경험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나 자신의 경험에 맞춘다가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를 해야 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사십 번. 다음 대상자와의 대화 중 밑줄 친 A에 해당하는 의사소통 방법은? 어르신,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그런가? 자, 이 그런가 점점점에서 대상자가 지금 기분이 좀 우울감이 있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죠. 네, 따뜻하게 날씨가 정말 맑아요. 이거는 공감하기입니다. 공감. 햇살도 좋은데 밖에 나가서 걸어보실래요? 이거는 지금 어르신이 감정적으로 우울한 상태니까, 어, 감정을 조금 더, 어, 해소하거나 좀 우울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산책을 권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증상 완화 보조가 정답입니다. 이 번 증상 완화 보조. 사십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의 대화에서 요양보호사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요즘 들어 이상하게 잠이 안 오네. 식사하고 산책하면 밤에 주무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라고 알려드리는 거죠. 말 그대로 정보 제공입니다. 만약에 어르신 잠이 잘 오실 수 있도록 제가, 어, 따뜻한 물로 발을 씻겨드릴게요. 또는 우리 밖에 나가서 산책하고 올까요? 이런 것들은 증상 완화 보조가 되겠죠.
자, 사십이 번 역시나 말벗하기에 여러 가지 요소들을 구분하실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거든요. 대상자가 영감님이 돌아가신 후엔 도둑이 들까 겁도 나고 잠을 못 자. 요양보호사, 잠을 못 주무셔서 피곤하시겠어요. 이거 감정 공감이죠? 영감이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늘 문단속을 하고 잠자리에 살펴주었거든. 할아버지가 자상하신 분이셨네요. 이것도 감정 공감이죠? 할아버지를 한번 뵙고 싶어요. 사진 가지고 계시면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것은 나 지금 당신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어요. 관심이 커요. 라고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적극적 청취 사 번의 정답입니다. B는 적극적 청취, A는 공감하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십삼 번 보시면 다음 중 의사소통 장애가 없는 일반적인 대상자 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죠. 큰 소리로 이야기한다. 일 번. 목소리는 적절한 목소리 크기가 중요하고 속도도 적절해야 된다고 했었죠. 일 번 틀렸습니다. 큰 소리 X. 이 번 본인을 소개할 때는 소속만 전달한다가 아니라 이름, 소속, 역할을 전달해줘. 삼 번 대상자의 동의하에 어르신으로 부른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원칙적으로는 홍길동 어르신 이렇게 성함과 어르신을 붙여서 호칭을 표현을 하지만 대상자와 라포 형성이 되고 대상자가 동의를 하신다면 어르신, 어르신 이렇게 표현하는 건 괜찮다고 했죠. 사 번 사적인 대화가 아니라 대부분 서비스와 관련된 생활상담이 정서지원 서비스죠. 오 번 친밀해지면 반말을 사용하여 대화한다. 반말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존중하는 언어 표현을 쓰셔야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죠. 대상자의 동의하에 어르신으로 부른다. 자, 사십사 번입니다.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의 가족과 의사소통할 때. 자, 가족과 의사소통할 때는요, 선생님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대상자에 대한 정보는 수시로 주고받는다. 무조건 이 번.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대상자가 본인의 그런 상황과 본인이 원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표현하기 어려울 때 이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이 전달해 줄 수 있는 존재는 가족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족과 소통을 통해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수시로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그리고 이제 일 번에 보시면 대상자의 부정적인 행동을 전달할 때는요, 직설적으로 말하지 말라고 돼 있어요. 어르신이 뭐 자꾸 옷을 벗고 어, 저를 기다리고 계세요. 또는 자꾸 언어적 성희롱을 하세요. 이런 부분들을 어, 최대한 상, 그 가족 입장에서 듣기 불편하지 않게끔, 하지만 의사는 정확하게 전달하게끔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직설적으로 부정적인 것을 표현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족들에게 들은 대상자 정보를 동료 요양보호사 왜 공유하나요? 이건 사생활인데. 사 번 대상자의 정보를 자의적으로 해석하면 안 되죠. 오 번 가족과 의견이 상충될 때는 업무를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자에게 보고한다라고 했었죠. 아니, 기관장에게 보고한다라고 했었죠. 음. 그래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 대상자와 관련된 정보는 수시로 주고받는다. 자, 사십오 번입니다. 대, 제가 대상자가 업무 시간 이외에 주말마다 자주 전화로 푸념을 한다. 나전달법으로 옳은 것은? 자, 어르신이 저에게 자꾸 전화하시는 것 보니 힘드신가 봐요. 이거는 뭐 공감하기 반응이죠. 그런 이야기는 가족들에게 하세요. 어르신 기관장님께 여쭤보고 도움을 드릴게요. 안타깝지만 제가 도와드릴 수 없네요. 이런 것들은 어떠한 대답이 될 수 있지만 나전달법은 관계가 없죠. 오 번 보시면 업무 시간 외에 전화하시니 여기서는 대상자 행동이 나왔고요. 제가 해야 할 일을 못하여 그로 인한 영향이죠. 힘이 드네요. 나의 감정 나왔죠? 업무 시간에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요청 발행까지 완벽하게 네 가지 구성 요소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죠. 나전달법. 사십육 번입니다. 다음 중 의사소통 장애가 없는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친밀감을 위해 줄임말을 사용한다? 줄임말 어르신이 못 알아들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쵸? 큰 소리로 이야기한다? 잘못됐죠? 팔짱을 낀다? 잘못됐죠? 고개를 계속 끄덕인다도 잘못됐죠? 적절하지 않은 비언어적 의사소통이죠. 이런 것들은. 본인을 소개할 때는 사 번 보시면 이름, 소속, 역할 등을 전달한다. 사 번이 정답입니다. 오 번 대상자를 엄마 아빠의 호칭으로 부른다? 아니죠. 홍길동 어르신이라고 부르고 대상자가 동의하면 어르신 이렇게 호칭한다라고 했습니다. 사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대상자 가족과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은 것은? 대상자 행동 중 부정적인 부분은 직설적으로 전달하면 안 된다고 했었죠. 대상자보다 가족의 의견을 우선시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대상자 중심 요양보호로 가야 되죠. 이 번도 틀렸고, 삼 번 대상자에 대한 정보는 수시로 주고받는다. 동일하게 삼 번이 정답입니다.
가족과 의견이 상충될 경우 업무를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기관장에게 보고하라고 했죠. 오 번. 가족의 요청사항을 직접 판단하고 결정한다가 아니라 어, 기관장에게 전달해야 됩니다. 우리 서비스 추가 또는 변경 요청이 왔을 때 기관장에게 반드시 보고하라고 했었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십팔 번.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의사소통해야 되는 대상자는 어깨를 다독이거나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를 시작한대요. 밝은 방 나왔죠? 입모양 나왔죠? 음. 이거는 대상자가 의사소통 장애가 있어. 어떤 장애? 시각, 아니 청각과 관련됐죠. 귀가 잘 안 들리시는 노인성 난청일 경우에 귀가 안 들리시니까 말로써 어르신 제 얘기에 잘 집중해 주세요. 저 지금 중요한 얘기 할 거니까 잘 들어주세요. 라고 하면 잘 못 들으시니까 어깨를 가볍게 두드립니다. 나 지금 보라고. 어르신 저 지금 중요한 얘기 할 거예요. 눈짓으로 신호를 주고 입 모양을 보면서 어르신이 지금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몸짓, 얼굴 표정으로 의미 전달을 돕는다. 왜? 어르신이 귀가 안 들리시니까 시각적으로 이해가 되게끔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소통하는 대상자는 노인성 난청 대상자가 정답입니다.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이런 문제들은 아주 자주 나오기 때문에 어떠한 의사소통 장애가 있는 상황에 따라 적절한 소통 방법을 쓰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사십구 번. 자, 치매가 있는 대상자 소통 방법인데요. 외래어 등을 사용한다? 아닙니다. 되도록이면 대상자가 이해할 수 있는 쉬운 표현과 짧은 문장을 써야 되고요. 이 번. 시간, 장소, 사람 등을 인식시킨다. 이 번이 정답입니다. 치매 대상자의 특성 중에 하나가 지남력 장애가 있죠. 사람, 시간, 장소, 날짜 등을 기억하거나 구분하기가 어렵다. 자, 삼 번. 추상적인 사물을 통하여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 그래서 제가 항상 요약 강의에서도 치매 대상자 소통 방법, 구체적, 단순한, 단계적 있었죠. 반대말로 바뀌면 틀린 거죠. 사 번. 환경적 자극을 늘리는 게 아니라 줄여야 돼요. 왜냐하면 주의력 결핍 장애가 있기 때문에 어, 집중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환경적 자극은 줄여야 어르신이 그나마 이야기에 집중할 수가 있겠죠. 오 번. 긴 내용을 한 번에 설명하는 게 아니라 짧은 문장으로 짧게 설명을 해야 되겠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 번 치매로 인한 의사소통 장애를 겪는 대상자와 소통하는 방식으로 옳은 것은 친밀해지기 위해 반말을 사용하다. 반말은 무조건 잘못된 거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주의력 결핍 장애임을 숨기면 안 되고 오히려 밝히고 양해를 구해야 됩니다. 삼 번 메시지를 한 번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이해할 때까지 반복적으로 설명합니다. 사 번 대상자를 내려다보며 대화한다. 일단은 내려다보면이 틀렸죠? 눈높이를 맞춰서 정면에서. 오 번 구체적이고 익숙한 사물을 가지고 대화한다. 그렇죠? 오 번이 정답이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의사소통 정서지원 따라잡기 문제풀이 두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 강의에서 이제 의사소통 장애가 있는 대상자 소통 방법 계속 이어서 볼 거고요. 그다음에 여가활동 지원과 마지막으로 오엑스 퀴즈, 키워드 문제까지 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